와, 여러분, 준사미 하나 나왔습니다. 준사미. 내항에서도 이렇게 큰 볼락이 나옵니다. 냥.
어디로 많이 한대?
아, 이쁘다.
말은 안 하는데.
냥이, 냥아. 아이고, 강아지네 완전. 반갑습니다. 낚는녀석들 별입니다. 들물 타이밍에 맞춰서 지금 돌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어디로 갈까요?
두문포 가자, 두문포.
두문포요.
거기 발판도 좋고.
내항 쪽이요?
내항 거기 뭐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 요즘 얘기 들어보니까.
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일단은 두문포로 갑니다. 두문포 가서 볼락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문포 도착했고요. 여기는 두문포 내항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 두문포 내항은 차를 끝까지 갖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정말 주차 후 1초 포인트입니다. 1초 포인트. 요즘 여수 볼락 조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좋은 포인트를 좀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데 일단 던져봐야죠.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채비는 1.25g 지그엘의 사딘 1.5인치입니다. 야, 여기 나오기만 하면은 진짜 엄청 엄청 편한 포인트죠, 이런 데가. 지금 이제 카메라 켜기 전에 볼락 두 마리 잡았는데 사이즈는 작아요. 지금 약간 물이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더 <clears throat> 건조해가지고 수위가 너무 낮습니다. 네, 이제 초들 진행되는 상황이에요. 제가 이제 손맛 보시라고 웬만하면 포인트 공개를 하는데, 포인트도 중요하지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물때랑 이제 들물에 나오느냐 날물에 나오느냐, 뭐 초들에 나오느냐 만조에 나오느냐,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이 진짜 중요해요. 엄청 민감한 시기에는 특히. 그래갖고 요번 영상은 나오는 정확한 좀 타이밍이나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릴 생각입니다. 현재 상황이 애들이 바닥에 완전 꽉 붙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갖고 좀 바닥을 찍으셔갖고 박박 긁어야 돼요. 어느 정도 밑걸림이나 이런 거는 좀 불가피해요. 지금 시기는 진짜 오감을 집중해서 볼락을 잡아야 되는 시기예요. 아, 진짜 활성도 너무 안 좋아요, 진짜. 야, 근데 진짜 <laughs> 어렵다. <laughs> 진짜로 낚시.
히트. 맞습니다. 아, 진짜 볼락낚시 어렵네요. 야, 쏨뱅이에요 여러분. <laughs> 볼락도 아니고. <laughs> 귀여워. 방생할게요. 힘 빠진다. <laughs> 히트. 아, 호핑 바꾸자마자 폴링하는 사이에 물어주는 볼락입니다. 또 쏨뱅이네요. <laughs> 아, <laughs> 어렵네. 자, 쏨뱅이. 생각보다 상황이 엄청 안 좋네요. 아, 히트. 과연. 자, 볼락입니다. 사이즈 한 15, 16 될 것 같아요. 히트. 찾았다. 자, 여러분, 볼락 있는데 찾았습니다. 사장님, 볼락이 약간 이쪽에 올려있는 것 같은데요? 이쪽에 올려있는 것 같아요, 볼락이. 여기로 한번 던져보세요. 여기 같이 하셔도 돼요. 별로 고기에 그렇게 욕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. <laughs> 이게 같은 내항이어도 볼락이 있는 데를 찾으셔야 돼요. 다 틀리거든요. 똑같은 포인트지만 그래도 좀 이동하시면서 안 나오면은 해갖고 볼락을 찾아내셔야 돼요. 지금 2연타는 받았는데 모르겠어요. 이게 우연일지. 우연인가 보네. 아씨, 낚시 어렵다. <laughs> 진짜. 야, 너무 심각한데 이 정도면은. 이대로는 안 돼. 형님, 절로 자리 옮기죠.
너 아까 했던 데 다시.
네. 자, 지금 스플릿 채비로 변경합니다. 야, 확 쳤는데. 네.
히트. 아, 여러분 이렇게 찾아내셔야 돼요. 애들이 멀리 있어요, 좀 다. 씨알 좀 커졌네. 예, 확실히 장타에서 <laughs> 받으니까 씨알이 좀 커지네. 자, 이제 낚시가 좀 재밌어 질랑말랑해요. 재밌어진 건 아니고 재밌어 질랑말랑합니다. 히트. 장타에서 들어옵니다. 자, 중간 저갑니다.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도 장타 쳐갖고 차곡차곡 담아보겠습니다. 히트. 아, 씨. 아, <laughs> 진짜. 히트. 나만의 패턴을 찾았다, 형님. <laughs> 오늘 날씨 추워요. 너무 얇게 입고 왔어. 히트. 자, 폴링 중에 가져가는 입질이었습니다. 그냥 장타에서 물어가지고 재밌어요. 사이즈 한 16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살짝 살짝 감으면서 호핑 한 번씩 때려주고 있습니다. 히트. 빠졌다. 아, 씨. 아. 살짝 살짝 감아주면서 히트. 다시 물었어. 좋아. 아, 다시 물어줬습니다. 다행히. 물 들어오니까 사이즈가 좀 커졌는데, 형님? 네. 사이즈가 좀 커지고 있어요, 지금. 물 들어오고.
확실히 장타에서 볼락들이 잘 물어주고 있어요. 뽕돌은 아까 전에 도래추 1.5 쓰고 지금 1호로 바꿨는데 확실히 좀 폴링 속도가 늦다 보니까 볼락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물어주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주차 후 <laughs> 1초 포인트예요. 1초 포인트. 예, 갯바위 앞에 바라보고 치시면 돼요. 호핑 살짝 감아주고 히트. 호핑하고 내려앉는 폴링 중에 애들이 지금 받아먹고 있는 상황이에요. 1타 1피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두문포는 물때가 중들쯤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중들. 한 중들에서 만조 정도까지 하면은 충분히 손맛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자, 호핑. 폴링 바이트. 오케이. 아, 형님 1호가 답이네. <laughs> 야, 갑자기 폭발적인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볼락입니다. 살짝 감으면서 호핑. 아, 빠졌다. 다시 물어줘. 부탁이야. 한 번씩 쳐주고. 또 볼락들이 반응을 안 하면은 계속 이렇게 바로 오죠, 여러분. 액션을 바꿔주면서 꼬셔야 돼요. 지금 워낙 활성도가 안 좋은 상태여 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. 왜요? 큰 거 잡았어요, 형님? 우와! <laughs> 와, 크다. 네, 볼락 커요. 대박이다. 와, 형님 대박인데요? 와, 여러분, 준사미 하나 나왔습니다. 준사미. 내항에서도 이렇게 큰 볼락이 나옵니다. 와, 두문포 짱입니다. 와, 형님 이거 사이즈 한번 재봐야겠다. 이거는 21.5 나온다. 21.5. 지금 형님 때문에 잠이 확 깼어요. <laughs> 사장님 볼락 좀 많이 잡으셨어요? 채비 뭐 어떤 거 쓰세요? 채비요. 그냥 일반 채비 쓰세요? 이거 저희 지금 스플릿 샷을 하고 있거든요. 도래처라서. 그렇게 좀 채비 변경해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예, 장타에서 지금 거의 다 나오는 상황이어가지고. 히트. 아, 지금 호핑이 안 나와서 또 이제 retrieve로, slow retrieve로 액션을 좀 바꿨더니, 예, 또 볼락이 물어주네요. 자, 볼락입니다. 한 들물 시작하고 한 2시간? 네, 그 정도부터 입질이 좀 활발하게 들어왔고, 그리고 그냥 일반 지그 헤드보다는 좀 던질지나, 예, 스플릿 샷 채비 해가지고 낚시를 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가까이서는 물긴 무는데 그렇게 많은 마리수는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히트. 아우, 가까이서 물었어요, 이번에. 간만에 가까이서 나와준 볼락입니다. 오늘 잡은 고기는 옆에 조사님 고기 가져가신다고 해갖고, 예, 분양하겠습니다. 좀 빨리 여쭤볼 걸 그랬다. 그죠, 형님? <laughs> 히트. 볼락 형님 좀 가까이서 들어오는데요? 빠졌다. 약간 가까이 붙은 것 같은데, 지금? 히트. 자, 옆에 사장님께서 커피 주셨어요. 아, 좀 빨리 말씀드렸었어야 되는데. 스플릿 샷 하자마자 바로 나와요? <laughs> 진작 말씀드렸었어야 되는데. 지금 상황이 이제 물 좀 들어오면서 중들 지나고, 예, 계속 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히트. 좋아요, 여러분. 사이즈가 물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좀 작은 게 위주로 나왔다가 그래도 한 16 이상급으로 이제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히트.
오늘 여기 두문포 내항 와서 볼락낚시 재밌게 즐겼습니다. 맨 처음에는 볼락 지그헤드 한 1g에서 1.5g을 했는데 진짜 따문따문 나와서 결국 채비 변경했어요. 스플릿 샷으로 변경해가지고 이제 입질 받으면서 이제 물이 살아나면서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볼락을 좀 잡은 것 같습니다. 뭐 여수 볼락 조황이 지금 뭐 안 좋다곤 하지만 열심히 찾기만 하시면은 충분히 그래도 손맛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